지난 시간 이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 어, 봅시다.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이거 기억나는 친구 우리 외운 것 중에 어떻게 됩니까?
X제곱 마이 아 A
그렇죠. 여기서는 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b제곱.
A B.
무슨 공식?
하참
합차 공식이라 그랬죠. 자, 그래 이걸 안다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 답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나오겠지만 이게 아직 덜 외워진 친구도 있겠죠?
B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전개해보면 돼요. 자, a, a 곱하기 a니까 a 제곱, a 곱하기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b 곱하기 a인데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에이비.
A A
자, 여기서 마지막에 조심해야 될 게 여러분이 완전제곱식 이런 거 이거 많이 외웠지? 보면서
A
이거를 외우다 보니까 합차 공식도 당연히 뒤에 플러스 b제곱이라고 생각하는 착각할 때가 많아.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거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여기 플러스까지 지워버렸네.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곱해지, 곱해지면은 부호가 뭘로 나옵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b제곱입니다. 마이너스. 이거 의외로 처음에 곱셈 공식 하면서 틀린 친구들이 많아요. 완전 제곱식에 너무 많이 봐가지고 무조건 플러스 b제곱을 합니다. 합차 공식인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 써놔요. 안됩니다. 전개를 해보면서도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 그림은 무슨 그림이냐 라고 보면, 자, a 플러스, 원래 a고 가로가 a고 세로가 a인 정사각형이 있어요. A. 근데 가로를 b만큼 늘리고 이렇게 되겠죠? 세로를 b만큼 줄여요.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몇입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A, 가로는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 세로는 A 마이너스 B. 그러면 여기 넓이, 세로 넓어 만들어진 넓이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 자, 그런데 이 오른쪽에 그림 이거 같죠? 요거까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을요, 요거를 떼서 이렇게 옮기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기가 B. 그래서 요거 그림까지. 요거 모르겠으면 그냥 요거까지만 하세요. 이걸 그리고 그림도 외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림 보면은 가로 길이 몇이고 세로 길이 몇인지 알 수 있죠? 그거 문제, 아, 이게 합차 공식을 의미하는 거구나 까지만 알면 돼요. 이거 정확하게 뭐 여러분한테 하라고 문제에서 대부분 안 나와요, 그거는. 자, 전개하세요입니다. 전개하면 됩니다. 난이도는 별 하나짜리 정도 되겠죠? 별 총 다섯 개 만점 중에. 자, 그러면은 일 번 같은 경우 보세요. 무조건 이렇게 전개하지 마세요, 처음에. 여러분 곱셈 공식 할 때 전개할 때 무조건 전개할 수도 있는데 잠깐만 살펴보면 우리가 배운 공식 중에 쓸 수 있는 것들이 보여요. 자, 보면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사 무슨 공식이 생각나야 됩니까? 합차 공식. 그러면 여기서는 x가, 아, a가 x라고 두면 되고 b는 사라고 두면 되겠죠.
네.
그러면 x 제곱 마이너스 몇의 제곱?
사의
사의 제곱. 여기서 조심히 또 해야 될 거. 사의 제곱인데 사의 제곱을 그냥 사라고 쓰는 친구들도 있을 때도 있어요. 왜 있냐? 이의 제곱이다 보니까 제곱수니까 사도 제곱수니까 그냥 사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에이, 설마 그런 실수를요? 아니야. 충분히 여러 문제를 풀고 풀고 머리가 복잡해지면 실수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뒤에 사를 쓰고 괄호 제곱까지 해주세요. 안 틀리게 방지입니다. 처음에만. 지금만. 처음 이 단원 배울 때만 그렇게 하고 나중에는 이거 굳이 할 필요 있을까 없을까? 괄호 없어요. 나중에는 그냥 빼고 해도 됩니다. 나중에는 이렇게까지 가요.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십육까지 써줍니다. 근데 지금은 시작하는 단계니까 최대한 실수를 줄여야 되겠죠? 어, 그치. 어, 저 친구. 아니, 저 친구. 저 친구가 지금 집중을 안 해가지고. 맞죠? 아니, 야, 그렇게 귀엽게 웃으면 뭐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조금 와, 그건 뭐야?
어, 집중. 자, 봅시다. 이에이 플러스 일, 이에이 마이너스 일. 언뜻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이것도 공식이 적용이 됩니다. 뭘 x로 두냐면 이에이를 x로 보고 일을 y로 보면 어떻게 보입니까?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합차 공식이 사용이 되겠죠. 그러면 이에이를 전체 x자리에 놓고 제곱 이렇게 괄호를 해서 제곱합니다. 마이너스 일, 일은 제곱하든 사승하든 삼승하든 일이니까요. 이렇게 줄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요거 풀 때도 틀리는 친구들 많죠. 조심히 조심히 풀어줘야 됩니다. 됐습니까?
네.
이 번까지 됐습니까?
네.
삼 번도 사 번까지 다 풀 거야. 다 같이 풀 거야. 자, 보세요. 이런 거 같은 경우 나오면 좀 당황을 해, 갑자기. 앞에 뭐가 있어, x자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죠. 선생님 나눠준 거 한번 보세요. 선생님 나눠준 거, 곱셈 공식. 거기에 보면은 합차 공식에 합차 공식에 어
두 번째 거. 아, 세
합차 공식의 세 번째 거 한번 보세요. 세 번째 거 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 x 플러스 y 아니야. 이거 세 번째 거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첫 번째 거하고 똑같아요. 일 번 공식입니다. 일 번 공식. 근데 이게 왜 당황을 할 수 있냐면 앞에 마이너스가 나와서 당황을 할 수 있어. 근데 어떻게 하느냐? 여기다가 괄호를 하나 더 그려. 이렇게. 이렇게. 괄호 하나 더 그려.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에이 대신에 밑에다가 a로 쓰세요. 그럼 a가 뭐란 뜻이에요?
네.
삼 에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에이 대신에 a 쓰면 a 플러스 이비가 되죠? 요거 그럼 어떻게 됩니까? a 마이너스 이비가 되죠? 무슨 공식이 보여요? 합차가 보이죠? 만약에 이비 있는 것도 불편하다 그러면 b를 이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요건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a는 뭐였죠?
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b는 이비, 이비 제곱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그러면 풀어주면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비 제곱. 이렇게 a나 b로 바꿔서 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치환이라고 합니다. 치환. 여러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배웠어요. 치환. 수상치환, 상방치환. 뭐 할 때? 어?
도형.
어?
아니면 <laughs>
기체 발생 장치 실험할 때, 기체 발생.
과학, 과학.
그래, 수소, 산소 할 때 뭐 한다 그랬어?
아.
치환한다 그랬잖아요.
들어보면
<laughs> 그래서 그 치환이란 건 바꾼다는 뜻이야. 바꾼다. 마이너스 삼 에이를 우선 a로 이렇게 바꿔서 한다. 왜 이렇게 바꿀까? 그러면 굳이 안 바꿔도 되지만 바꾸는 이유는?
쉽게 보이네.
그렇지. 복잡하지 않게 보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매번 해도 되느냐? 해도 됩니다. 근데 뭐 안 할 친구는 안 해도 되고 자기 마음이에요. 자, 사 번 같은 경우 보면은 언뜻 봐서는 또 합차로 안 보여요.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플러스가 안 보이죠.
네.
이러면 합차로 안 보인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사실은 합차가 맞아요. 왜 맞느냐?
음. 요거를 엑스와이 자리를 좀 뒤집어봐. 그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엑스, 얘는 변함이 없네요. 둘 다 마이너스니까. 그쵸?
네.
얘 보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엑스죠.
네.
마이너스 y를 a로 둡시다. 마이너스 이엑스를, 아, 이엑스를 b로 둡시다. 그럼 어떻게 되냐? a 마이너스 b. 요게 돼요? 돼요?
네.
응. 요거는 그럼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렇게 해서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데, 여기서 나는 이걸 추천하진 않아요. 어떤 걸 추천하냐? 자, 여기서 보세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경 있는 경우 있죠? 이럴 때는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세요. 이렇게 분배 법칙을 쓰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하고 뭘 만나야지 마이너스가 될까?
마이너스.
플러스.
<laughs> 이엑스, 그럼 여기는 뭐 마이너스 y가 아니라 뭐가 와야 돼? 플러스 y. 여기 뭐가 붙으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y. 좀 더 쉽게 아까보다 합차가 보입니까?
네.
네, 그래서 요 방법 쓰는 거, 이게 두 번째 방법이죠? 이거 상당히 많이 쓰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앞으로 뺀다는 거 개념, 분배 법칙 때문에. 그렇게 풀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와이 제곱 됐죠? 이렇게 됐죠? 아, 이제 애들이 다 그냥.
네.
됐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분배 법칙 풀어주면 되겠죠?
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와이 제곱. 꼭 복습하세요. 음, 멍하지 말고 진짜 천천히. 일반 학원에서는 이렇게 절대 안 가르쳐. 학원이나 과외 할 때는 이렇게 절대 안 가르치지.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서 봤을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앞으로 빼. 뭐 보여? 합차 보이지? 자, 분배 풀면 오케이, 됐지? 다음 거 풀어.
와.
진짜 니네한테 정말 정말 차근차근 알려주는 거야. 알겠지? 자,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일 번 요거랑 똑같죠? 너무 기본 유형이죠? 이것도 보이죠? 이 번도 보이죠?
네.
삼 번 보세요. 삼 번 요거 두 개 순서를 바꾸, 바꾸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나옵니다. 무슨 소리냐? 사 와이 마이너스 칠 엑스, 사 와이 플러스 칠 엑스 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보이죠? 요거 하기 싫다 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빼도 됩니다. 마이너스를.
좀 더 잘 보이죠? 두 가지 방법 중에 여러분 편한 방법을 쓰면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위에 거랑 똑같은 거야. 마이너스를 빼줘 버리는 거야. 마이너스를 제일 앞으로 빼보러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플러스 오분의 일 비 이렇게 되겠죠. 근데 A가 내가 마이너스 있는 게 싫다 하는 친구들 또 있잖아. 그치? 얘도 마이너스를 빼. 마이너스를 두 개 빼는 거지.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고 어, 합차 나오죠. 근데 이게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그냥 예, 합차로 아까 위에 했던 것처럼 또는 뭘 할 수 있어요? 치환 할 수 있거나 마이너스 빼거나 이렇게 합니다. 이건 힌트를 준 거예요. 지금 풀어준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네. 유제 오 번은 여러분이 풀어오는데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힌트를 준 겁니다. 필수 예제 오 번 별표 두 개, 세 개까지 해줘도 돼요. 이걸 이용한 응용 문제들이 매우 많이 나옵니다. 그때 한번 이런 거 비슷한 거 보여줬죠? 이게 몇십 승 일까지 가는 거. 이게 이 기본이 이겁니다. 합차 공식이에요. 그쵸?
네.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근데 뒤에 또 누가 있어요? A제곱 플러스 일 있죠? 또 합차죠? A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일, A 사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과정이야. 근데 보통 이 문제에서는 또 뭐, 뭐가 나오냐면 문제는 뒤에는 이렇게 적혀있지. 이런 식으로 적혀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백이십팔이겠네. 어. 이런 식으로 문제가 응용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교과서 문제를 이렇게 교재 문제를 보면 어, A 뭐 마이너스 일, A 플, 뭐 플러스 일이야. 뭐가 나와야 되죠, 여기? A 제곱이죠. 합차 공식에 A제곱 마이너스 일, A제곱 플러스 일. 여기 뭐가 나옵니까? A 사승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이런 문제 아까처럼 얘기했던 것처럼 마이너스를 빼기 어려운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일 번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오에이 제곱을 A로 치환하고 하면 좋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일 번 같은 경우에 A로 치환했을 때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됩니까?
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A제곱 마이너스 구가 돼요.
그쵸? A 마이너스 오에이 제곱이죠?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구란 거죠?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이십오 에이 사승 마이너스 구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게 있다. 나는 이게 조금 불편하다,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어떤 방법을 써도 좋다? 치환의 방법을 써도 좋습니다. 또는 너무 어렵다, 치환도 어렵고 나는 공식이 잘 안 보인다. 뭐가 있냐면 그러면 전개하세요 그냥. 아, 이것도 방법이야. 괜히 내가 실수가 많이 나올 것 같다. 공식을 잘 못 쓰겠다. 전개하세요. 제일 안전하잖아. 근데 전개했는데 부호 틀리고 이러면 나도 더 이상 어떻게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수 없을 것 같아. 그죠? 그거 말고 더 쉬운 방법이 있나? 전개 말고? 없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는 여러분이 좀 잘 부탁하고 계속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x 플러스 a, x 플러스 b, ax 플러스 이거 할 때 특히 얘는 조금 그래도 알아둬야 되지만 얘는 그래도 암기하면 좋지만 암기하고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뒤에 인수분해하고 나오면은 좀 쓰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차 방정식 할 때 많이 쓰여요. 근데 얘는 사실상 거의 전개다. 거의 전개입니다. 자, 얘 봅시다. x, x, x제곱, xb, bx죠. ax, ab. 여기 그러면 괄호 열고 a 플러스 bx, ab 이렇게 되죠. 이거 공식 외운 사람은 알겠죠? ac x제곱 플러스 a, 어? ad 플러스 bcx 더하기 bd란 거 기억나죠? 그래서 acx제곱 ad 플러스 bcx 플러스 bd 공식을 외워뒀으면 굳이 전개 안 해도 답이 쭉쭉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직 덜 외운 친구들은 지속적으로 외우면 좋겠어요. 계속 외우라고 하는 거는 이거를 막 기계처럼 다다닥 외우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봤을 때 조금 더 시간이 단축되고 풀이하는데 도움이 되는 선까지 외우라고만 할 거예요. 뭐 기계적으로 그렇게 외우라고 할 거 아닙니다. 그래봤자 소용이 없어요. 내가 문제 풀 때 이게 써먹히지 않으면 외운 이유가 없거든. 그래서 문제 보면서 내가 외운 공식을 잘 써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합니다. 필수 예제 봅시다. 육 번에 일 번. 자, 여기서부터는 얘들아 전개를 그냥 해도 되고 공식을 써서 해도 돼요. 나는 공식 외우는 게 이쪽은 좀 복잡하다, 잘 안된다 하는 친구는 그냥 전개하세요.
네.
그런데 나는 공식을 쓸 수 있다 하는 친구들은 공식 쓰세요. 자, 일 번 같은 경우에 공식 쓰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 됩니다. 왜 바로 나오냐? x제곱 a 플러스 b x 더하기 에이비란 말이야. a 플러스 b 몇이야? A 플러스 b. 그러니까 오엑스 ab 육 끝났죠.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x, x, x제곱 더하기 엑스 삼, 삼 엑스 이 엑스 이, 삼은 육. 동량끼리 계산하면 네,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공식을 쓸 친구는 공식을 쓰고 나는 일일이 전개하겠다는 친구는 전개하세요. 지금은 여러분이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지 빨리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은. 빨리빨리 하는 건 연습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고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지금 당장은 정확하게 푸는 거에 중점을 두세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오 에이 마이너스 이십 동량 계산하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십. 공식을 쓰면 a제곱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사 에이 곱하기 오 곱하기 여기 사실 이렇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공식과 일반 전개. 자, 전개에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칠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칠. 공식으로 보면 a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칠 더하기 칠 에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칠. 공식으로 지금 당장 쉽게 쉽게 안 될 거예요. 근데 두 개 다 해서 풀어보면 좋아요. 전개한 거랑 공식이랑 둘 중에 하나 틀린 게 나오면 왜 틀렸을까 한번 보고 도움이 될 겁니다. 나머지 칠 번까지는 일반적이니까 풀어보면 될 것 같고요. 팔 번. 자, 팔 번 보세요. 자, 여기서 보면, 자, 이거 여러분 전개를 전부 다 해야 될 것 같이 보이죠? 이렇게. 그쵸? 그래야지 나오지 않을까? 아이고, 다들 대답할 힘도 없어요.
아니요.
<laughs> 자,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오 곱하기 오에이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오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오에이입니다. 이게 이거와 같대요.
B는 뭐하고 같나 봤더니 오 마이너스 A와 같네요. 마이너스 오에이는 뭐와 같아요? 마이너스
어,
십오와 같죠? A는 몇입니까? 삼. 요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B는 음, A는 삼, B는 이죠. 자, 요거는 그냥 처음 배울 때 일반적인 거고, 두 번째 풀이 방법, 공식 이용 풀이입니다. 자, 봤을 때 a제곱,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x 마이너스 에이비죠. 아, 플러스 에이비죠. 공식은 맞습니까? 자, 플러스 에이비, a 곱하기 b. 자, 즉 마이너스 a 곱하기 오가 마이너스 십오란 거예요. 바로 구해낼 수 있습니다. 전개 안 하고. 그럼 마이너스 오에이는 마이너스 십오, a는 몇? 삼이란 게 바로 나옵니다. 전개 안 하더라도 공식을 이용해서. 자, a 플러스 b 자리에 뭐가 있냐면 마이너스 a하고 오 더한 거죠. a 플러스 b란 건 여기서 마이너스 a 더하기 오 했더니 뭐가 나왔냐면 b가 나왔다는 거예요. 공식을 이용해서 했을 때 여기 삼 넣어주면 b는 이라는 게 바로 나오죠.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사실 이거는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둘의 관계만 이해되면. 그런데 이게 어렵다. 그럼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뭐 해주면 된다? 전개해주면 된다. 알겠죠?
네.
지금 당장에 두 번째 지금 알려주는 방법처럼 완벽하게 적용을 해서 풀라고 이렇게 기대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계속 눈에 익히게 해주는 거지. 아, 칠 번 따로 설명할 거 없고 팔 번도 그렇고. 음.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얘들아, 그러면 십이가 되고 십팔이 되고 막 커지죠, 숫자가. 이런 거 같은 경우에 팁 하나를 주면은 육 엑스 플러스 이 있죠. 요거를 이로 이렇게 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바꿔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상수항 어, 어디로 뺄 수 있습니까? 제일 앞으로 뺄 수 있죠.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삼 엑스 플러스 일. 요거는 좀 쉽잖아. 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육 엑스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삼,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면 이제 뭐만 곱해주면 돼? 이. 이렇게 풀면은 조금 더 숫자가 크지 않고 작은 상태에서 하다가 마지막에 답을 제대로 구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어려운 친구들은 처음부터 전개하세요. 알겠죠?
네.
이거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알려주는 겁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다 전개했을 때 x의 계수란 거는 x제곱 플러스 몇 x 플러스 뭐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서는 공식을 사용하면은 이런 공식이죠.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 이 공식입니다. 그래서 써주면은 ac x제곱 플러스 ad 플러스 bc x 플러스 bd라고 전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계수가 마이너스 십일이란 건 ad 플러스 bc가 마이너스 십일이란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에이디비씨는 A 몇입니까? 여러분이 계수를 옆에다 써줘야 돼요. 일, B는 마이너스 삼, C는 오, D는 몰라요. 그쵸? 에이디 플러스 비씨 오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십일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거야. 아, 여기는 x로 하면 안 되죠? 계수니까 삼 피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문자 넣어서 힌트를 주는 겁니다. 힌트를 든, 들은 친구들은 또는 잘 본 친구들은 집 와서 풀 때 아마 도움이 될 거고, 그게 안 된다, 나는 이게 힌트도 이해가 어렵다 하는 친구는 뭐 하면 된다? 전개하면 됩니다. 알겠죠?